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프로 부족한 남자 오프로입니다. 오늘 해볼 주제는 영화 퓨리의 한국전쟁 버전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화 퓨리에 대해 한번 얘기해보자면, 퓨리에는 아주 많은 전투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주 이야기는 셔먼 탱크 한 대하고 독일군 병사 삼백여 명이 전투를 벌인 것이 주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한국판 퓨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전명 폭풍과 함께 북침이 시작되고, 우리나라는 삼 일 만에 수도 서울을 빼앗기고 낙동강을 중심으로 유엔군과 최후 방어선을 펼치게 됩니다. 바로 이 낙동강 전선이 한국전쟁판 퓨리의 배경이 되는 곳입니다. 그 낙동강 전선의 방어선의 요충지에 미군 퍼싱 전차 두 대가 경계를 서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퍼싱 전차 두 대 중 하나는 고장이 나가지고 사실상 두 대 같은 한 대가 경계를 서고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자, 팔월 삼십일일 그 요충지에 북한군 보병 오백여 명이 기습 돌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전쟁 초반부터 북한군이 밀고 내려던 티 삼십사 전차는 놔두고 왜 하필 보병으로 공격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먼저 북한군의 탱크 사용이 미숙함으로 북한군의 탱크가 고장이 잦아지고, 그리고 팔월 달에 들어서는 유엔군이 제공권을 완전히 장악하면서 북한군 탱크가 공중폭격의 타깃으로 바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상에서는 미군의 전차가 퍼싱 전차로 보강이 되면서 티 삼십사는 양쪽으로 어퍼컷을 맞고 숫자가 급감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전장에서도 티 삼십사가 많이 줄어들게 되죠. <clears throat> 티 삼십사 전차가 줄어들면서 그때부터 북한군 보병이 미군의 탱크를 상대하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두 가지 작전을 사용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수류탄을 탱크의 포탑에다가 꽂아버리는 것과, 두 번째는 수류탄을 주포에 꽂아버리는 것입니다. 북한, 북한군은 당연히 이번 기습 때도 이와 같은 작전을 쓰게 되고, <clears throat> 퍼싱 전차는 이곳을 사수함과 동시에 북한군의 전략에도 대응해야 됐기 때문에 일단 주포를 위로 들고 포탑을 돌려 그 탱크에 올라탄 애들을 떨어뜨리면서 전, 치열한 전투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아홉 시간의 사투 끝에 결국 퍼싱 전차는 북한군을 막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아홉 시간 동안 사투를 벌인 후 지원부대가 도착해서 보니까 그 탱크 주위에 약 이백오십구의 북한군 시체가 있었다고 합니다. 얼, 얼마나 치열했는지 알 수 있겠죠? 이 전투 후에 이 전투에서 살아남으신 전차장 어니스트 코오마 상사님은 나중에 백악관에서 훈장을 받으셨다고 합니다.